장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으니 이름은 다말이라 다윗세 아들 압론이 저를 연애하나 저는 처녀이므로 어찌할 수 없는 줄을 알고 압론이그 누이 다말을 인하여 심하로 병이 되니라 암론에게 연하답이라 하는 친구가 있으니, 저는 다윗의형 시무아의 아들이요심이 강교한 자라. 저가 암론에게 이르되, 왕자여 어찌하여 나날이 이렇게 팔리하여 가느뇨 내게 고하지 아니하겠느냐. 암론이 말하되, 내가 아우 압살롬의 누이 다마를 연애 함이니라. 요나답이 저에게 이르되 침상에 누워 병든 채 하다가 내 부친이 너를 보러 오거든. 너는 말하기를 청컨대 내 누이 다말로 와서 네게 식물을 먹이되 나 보는 데서 식물을 차려 그 손으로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라. 암넌이곧 누워 병든 채 하다가 왕이 와서 저를 볼때 왕께 고하되 청컨대 내 누이 다말로 와서 내가 보는 데서 과자 두어 개를 만들어 그 손으로 내게 먹여주게 하옵소서. 다윗이 사람을 그 집으로 보내어 다말에게 이르되 내 오라비 암론의 집으로 가서 저를 위하여 음식을 차리라 한지라. 다말이 그 오라비 암론의 집에 이름에 암론이 누웠더라. 다 마리 밀가루를 가지고 반죽하여 그 보는 데서 과자를 만들고 그 과자를 굽고 그 남비를 가져다가 그 앞에 쏟아 놓아도 암론이 먹기를 싫어하고 가로되 모든 사람을 나가게 하라 하니 다 저를 떠나 나가니라 암론이 다발에게 이르되 식물을 가지고 침실로 들어오라. 내가 내 손에서 먹으리라. 다말이 자기의 만든 과자를 가지고 침실에 들어가 그 오랍이 암론에게 이르러 저에게 먹이려고 가까이 가지고 갈 때에 암론이 그를 붙잡고 이르되 누이야 와서 나와 동침하자. 저가 대답하되 아니라 내 오랍이여 나를 욕되게 말라. 이런 일은 이스라엘에서 마땅히 행치 못할 것이니, 이 괴악한 일을 행치 말라. 내가 이 수치를 무릅쓰고 어디로 가겠느냐? 너도 이스라엘에서 괴악한 자중 하나가 되리라. 청컨대 왕께 말하라. 저가 나를 내게 주기를 거절치 아니하시리라 하되, 암론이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다말보다 힘이 쌤으로 억지로 동침하니라. 그리하고 암논이 저를 심히 미워하니 이제 미워하는 미움이 이왕 연애하든 연애보다 더한지라. 곧 저에게 이르되 일어나 가라. 다말이 가로되 같이 아니하다 나를 쫓아보내는 이큰 악은 아까 내게 행한 그 악보다 더하다 하되 암론이 듣지 아니하고 그 부리는 종을 불러 이르되 이 계집을 내어 보내고 곧문 빗장을 지르라 하니 암론의 하인이 저를 끌어내고 곧문 빗장을 지르니라. 다말이 채색 옷을 입었으니 출가하지 아니한 공주는 이런 옷으로 단장하는 법이라. 다말이 재를그 머리에 무릅쓰고 그 채색 옷을 찢고 손을 머리 위에 얹고 크게 울며 가니라. 그 오라비 압살롬이 저에게 이르되 내 오라비 압론이 너와 함께 있었느냐. 그러나 저는 내 오라비니 누이야. 시방은 잠잠히 있고 이것으로 인하여 근심하지 말라. 이에 다말이 그 오라비 압살롬의 집에 있어 철양하게 지내니라. 다윗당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노하니라. 압살롬이 그누의다말를 압론이 욕되게 하였으므로 저를 미워하여 시비간에 말하지 아니하니라. 이 주년 후에 에브라임 바발 하솔에서 압살롬의 양털을 깎는 일이 있음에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을 청하고 왕께 나와 말하되. 이제 종에게 양털 깎는 일이 있사오니 천컨대 왕은 순복들을 데리시고이 종과 함께 가사이다. 왕이 압살롬에게 이르되 아니라 내 아들아 우리가 다갈 것이 없다. 네게 누를 끼칠까 하노라. 압살롬이 간청하되 저가 가지 아니하고 위하여 복을 피는지라. 압살롬이 가로되 그렇게 아니야 할시려거든 청컨대내형 압론으로 우리와 함께 가게 하옵소서, 왕이 저에게 이르되, 그가 너와 함께 갈 것이 무엇이냐 하되, 압살롬이 간청하에 왕이 압론과 왕의 모든 아들을 저와 함께 보내니라. 압살롬이 이, 이미 그 사원들에게 분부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압론의 마음이 술로 즐거워할 때를 자세히 보다가, 내가 너에게 암놈을 치라 하거든. 저를 죽이라. 두려워 말라. 내가 너에게 명한 것이 아니냐. 너희는 담대히 용맹을 내라 한지라. 압살롬의 사람들이그 분부대로 암놈에게 행함에 왕의 모든 아들이 일어나 각기 노새를 타고 도망하니라. 저희가 길에 있을 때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을 죽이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다는 소문이 다윗에게 이르매 왕이 곧 일어나서 그 옷을 찢고 땅에 엎드러지고 그 신복들도 다 옷을 찢고 모셔 선지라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 요나답이 고하여 가로되 내 주여 소년 왕자들이 다 죽임을 당한 줄로 생각지 마옵소서 오직 암놈만 죽었으리이다. 저가 압살롬의 누이 다마를 욕되게 한 날부터 압살롬이 결심한 것입니다. 그러하온즈, 내주 왕이여, 왕자들이 다 죽은 줄로 생각하여 괴념하지 마옵소서 암놈만 죽었으리이다. 이에 압살롬은 도망하니라, 파수하는 소년이 눈을 들어 뒷산 언덕길로 여러 사, 사람이 오더라, 요나답이 왕께 고하되 왕자들이 오나이다 종의 말한 대로 되었나이다. 말을 마치자 왕자들이 이르러 대성 통곡하니 왕과 그 모든 신복도 심히 통곡하니라. 압살롬은 도망하여 구슬왕 암미울의 아들 달메에게로 갔고 다윗은 날마다 그 아들을 인하여 슬퍼하니라. 압살롬이 도망하여 구슬로 가서 거한 지 3년이라. 다윗당의 마음이 압살롬에게 향하여 간절하니, 압놈은 이미 죽었으므로 왕이 위로를 받았음이더라. 사무엘 하 14장. 수루아의 아들 요압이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 향하는 줄을 알고, 두고와에 보내어 거기서 슬기 있는 여인 하나를 데려다가 이르되, 청컨대 너는 상제된 것처럼 상복을 입고 기름을 바르지 말고 죽은 사람을 위하여 오래 슬퍼하는 여인같이 하고 왕께 들어가서 여차여차히 말하라고 할 말을 그 입에 넣어주니라. 두고와 여인이 왕께 고할 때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가로되 왕이여 도우소서.왕이 저에게 이르되 무슨 일이냐?대답하되 나는 참 과분이다.남편은 죽고 아들 둘이 있더니 저희가 들에서 싸우나.말려줄 사람이 아무도 없으므로 저가 이를 쳐죽인지라온 족속이 일어나서 왕의 계집정 나를 핍박하여 말하기를 그 동생을 죽인 자를 내어 놓으라. 우리가 그 동생 주인 죄를 갚아 저를 죽여 사자 될 것같이 끊겠노라 하오니. 그러한즉 저희가 내게 남아있는 숯불을 꺼내. 내 남편의 이름과 씨를 세상에 끼쳐 두지 아니하겠나이다. 왕이 여인에게 이르되 내 집으로 가라. 내가 너를 위하여 명령을 내리리라. 두고와 여인이 왕께 고하되 내주 왕이여. 그 죄는 나와 내 아비의 집으로 돌릴 것이니 왕과 왕이는 허물이 없으리이다. 왕이 가로되 누구든지 내게 말아 하는 자를 내게로 데려오라. 저가 다시는 너를 건드리지도 못하리라. 여인이 가로되 청컨대 왕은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생각하사 원수 갚는 자로 더 죽이지 못하게 하옵소서. 내 아들을 죽일까 두려워하나이다.왕이 가로되 여호와의 사심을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 아들의 머리카락 하나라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여인이 가로되 청컨대 계집종을 용납하여 한 말씀으로 내주 왕께 여쭙게 하옵소서. 가로되 말하라.여인이 가로되 그러면 어찌하여 왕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대하여 이같은 도모를 하셨나일까. 이 말씀을 하셨으니, 왕께서 죄 있는 사람같이 되심은 그 내어 쫓긴 자를 집으로 돌아오게 아니하심이니이다. 우리는 필경 죽으리니 땅에 쏟아진 물을 다시 모으지 못함 같을 것이오나. 하나님은 생명을 빼앗지 아니하시고 방책을 베푸사. 내어 쫓긴 자로 하나님께 버린 자가 되지 않게 하시나이다. 이제 내가 와서 내주 왕께 이 말씀을 여주는 것은 백성들이 나를 두렵게 함으로 계집정이 스스로 말하기를 내가 왕께 여주면 혹시 종에 청하는 것을 시행하실 것이라 왕께서 들으시고 나와 내 아들을 함께 하나님의 산업에서 끊을 자의 손에서 종을 구원하시리라 하니이다. 계집종이 또 스스로 말하기를 내주 왕의 말씀이 나의 위로가 되기를 원한다 하여 싸우니 이는 내주 왕께서 하나님의 사자같이 선과 악을 분간하시니이다. 엉컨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과 같이 계시옵소서. 왕이 그 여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네게 묻는 것을 숨기지 말라. 여인이 가로되, 내주 왕은 말씀하옵소서. 왕이 가로되, 이 모든 일에 요압이 너와 함께하였느냐. 여인이 대답하여 가로되, 내주 왕의 사심을 가리켜 맹세하옵나니." 무릇 내주 왕의 말씀을 좌로나 우로나 옮길 자가 없으리이다 왕의 종 요압이 내게 명하였고 저가 이 모든 말을 왕의 계집종의 입에 넣어 주어싸오니 이는 왕의 종 요압이 이 일의 형편을 변하려 하여 이렇게 함입니다 내주 왕의 지혜는 하나님의 사자의 지혜와 같아서 땅에 있는 일을 다 아시나이다 하니라 왕이 요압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허락하였으니 가서 소년 압살롬을 데려오라 요압이 땅에 엎드려 절하고 왕을 위하여 복을 빌고 가로되 내주 왕이여 종의 구함을 허락하시니 종이 왕 앞에서 은혜 받은 줄을 오늘날 아나이다 하고. 일어나 구슬로 가서 압살롬을 데리고 예루 살렘으로 오니 왕이 가로되 저를 그 집으로 물러가게 하고 내 얼굴을 보지 말게 하라 하매 압살롬이 자기 집으로 가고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니라 온 이스라엘 가운데 압살롬같이 아름다움으로 크게 칭찬받는 자가 없었으니. 저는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습니다. 그 머리털이 무거우므로 연말마다 깎았으며, 그 머리털을 깎을 때에 달아본즉 왕의 저울로 203개월이었더라. 압살롬이 아들 셋과딸 하나를 낳았는데, 딸의 이름은 다말이라 얼굴이 아름다운 여자더라. 압살롬이 이태 동안을 예루살렘에 있으되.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였으므로, 요압을 왕께 보내려 하여 사람을 보내어 부르되, 오지 아니하고, 또다시 보내되, 오지 아니하는지라. 압살롬이 그 종에게 이르되, 보라, 요압의 밭이 내밭 근처에 있고, 거기 보리가 있으니, 가서 불을 놓으라. 압살롬의 종들이 그 밭에 불을 놓았더니, 요압이 일어나 압살롬의 집으로 와서 압살롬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내 종들이 내 밭에 불을 놓았느냐. 압살롬이 요압에게 대답하되, 내가 일찍 사람을 네게 보내어 너를 이리로 청한 것은 내가 너를 왕께 보내어 구하게 하기를. 어찌하여 내가 그 술에서 돌아오게 되었나이까. 이때까지 거기 있는 것이 내게 낫으리이다 하려 함이로라 이제는 내가 나로 왕의 얼굴을 보게 하라. 내가 만일 죄가 있으면 왕이 나를 죽이시는 것이 가하니라 유압이 왕께 나아가서 그 말을 고함에 왕이 압살롬을 부르니 저가 왕께 나아가 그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어 절함에 왕이 압살롬과 입을 맞추니라 사무엘 하 15장 이후에 압살롬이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말들을 준비하고 전배 50명을 세우니라. 압살롬이 일찍 이 일어나 성문길 곁에 서서 어떤 사람이든지 송사가 있어 왕에게 재판을 청하러 올 때에 그 사람을 불러서 이르되 "너는 어느 성 사람이냐? 그 사람의 대답이 종은 이스라엘 아모지파에 속하였나이다" 하면 "압살롬이 저에게 이르기를 "내 일이 옳고 바르다마는 내 송사들을 사람을 송사들을 사람을 왕께서 세우지 아니 하셨다" 하고 또 이르기를 내가 이 땅에서 재판관이 되고 누구든지 송사나 재판할 일이 있어 내게로 오는 자에게 내가 공이 베풀기를 원하노라 하고. 사람이 가까이 와서 절하려 하면 압살롬이 손을 펴서 그 사람을 붙들고 입을 맞추니. 무릇 이스라엘 무리 중에 왕께 재판을 청하러 오는 자들에게 압살롬의 행함이 이 같아서. 이스라엘 사람의 마음을 도적하니라. 4년 만에 압살롬이 왕께 고하되, 내가 여호와께 서원한 것이 있어오니 청컨대 나로 헤브론에 가서 그 서원을 이루게 하소서. 종이 아람 구슬에 있을 때 서원하기를, 만일 여호와께서 나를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하시면, 내가 여호를 섬기리이다 하였나이다 왕이 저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하니, 저가 일어나 헤브론으로 가니라. 이에 압살롬이 정탐을 이스라엘 모든 집화 가운데 두루 보내어 이르기를. 너희는 나팔 소리를 듣거든 곧 부르기를 압살롬이 헤브론에서 왕이 되었다 하라 하니라. 그때 압살롬에게 청함을 받은 200명이 그 사기를 알지 못하고, 아무 뜻 없이 예루살렘에서 저와 함께 갔으며 제사 들을 때 압살롬이 사람을 보내어 다윗의 모사길로 사람 아이도배를그 성읍 길로에서 청하여 온지라 반역하는 길이 커가매 압살롬에게로 돌아오는 백성이 많아지니라 사자가 다윗에게 와서 고하되 이스라엘의 인심이 다 압살롬에게로 돌아갔나이다 한지라. 다윗이 예루살렘에 함께 있는 모든 신복에게 이르되, 일어나 도망하자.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 한 사람도 압살롬에게서 피하지 못하리라. 빨리 가자. 두렵건데 저가 우리를 급히 따라와서 해하고 칼로 성을 칠까 하노라. 왕의 신복들이 왕께 고하되, 우리 주 왕이 하고자 하시는 대로 우리가 행하리이다 하더라. 왕이 나갈 때권석을다 따르게 하고, 후궁 열 명을 남겨두어 궁을 지키게 하니라.왕이 나감에 모든 백성이 다 따라서 백매를 하게 이르러 머무니, 모든 신복이 그 곁으로 지나가고, 모든 그레 사람과 모든 블레스 사람과 및 왕을 따라 가드에서 온육백이니 왕의 앞으로 진행하니라. 그때 왕이 가드사람 이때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도 우리와 함께 가느냐? 너는 쫓겨난 낙은이니, 돌아와서 왕과 함께, 네 곳에 있으라. 너는 어제 왔고, 나는 정처없이 가니, 오늘날 어찌 너로 우리와 함께 유리하게 하리오. 너도 돌아가고, 내 동포들도 데려가라. 은혜와 지위가 너와 함께 있기를 원하노라. 이때가 왕께 대답하여 가로되 여와의 사심과 우리 주 왕의 사심으로 맹세하옵나니 진실로 내주 왕께서 어느 곳에 계시든지 물은 사생하고 종도 그곳에 있겠나이다. 다윗이 때게이르되 앞서 건너가라 하매 가드 사람 이때와 그 종자들과 그와 함께한 아이들이 다 건너가고. 온땅 사람이 대성 통곡하며 모든 인민이 앞서 건너가매 왕도 기드론 시내를 건너가니 건너간 모든 백성이 광야길로 향하니라 사독과 그와 함께한 모든 이 사람이 하나님의 언약계를 메어다가 내려놓고 아비아달도 올라와서 모든 백성이 성에서 나오기를 기다리더니 왕이 사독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귀를 성으로 도로 메어 가라. 만일 내가 여호 앞에서 은혜를 얻으면 도로 나를 인도하사, 내게 그 귀와 그 계신 대를 보이시리라. 그러나 저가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기뻐하지 아니한다 하시면 종이 여기 있사오니 선이 여기시는 대로 내게 행하시옵소서 하리라. 왕이 또 제사장 사독에게 이르되, 내가 성견자가 아니냐. 너는 너희의 두 아들, 곧내 아들 아이마아스와 아비 아들 아들 요나단을 데리고 평안히 성으로 돌아가라. 너희에게서 내게 고하는 기별이 올 때까지 내가 광야 나루터에서 기다리리라. 사독과 아비 아달이 하나님의 귀를 예루살렘에 예를 살렘으로 도로 내어다 놓고 거기 유하니라 다윗이 감람산 길로 올라갈 때 머리를 가리우고 맨발로 울며 행하고 저와 함께 가는 백성들도 각각 그 머리를 가리우고 울며 올라가니라 혹이 다윗에게 고하되 압살롱과 함께 모반한 자들 가운데 아이 도벨이 있나이다 하니. 다윗이 가로대 여호와여 원컨대 아이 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옵소서 하니라. 다윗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마루턱에 이를 때 아랫사람 후세가 옷을 찢고 흙을 머리에 무릅쓰고 다윗을 맞으러 온지라. 다윗이 저에게 이르되 내가 만일 나와 함께 나아가면 내게 누를 끼치리라. 그러나 내가 만일 성으로 돌아가서 압살롬에게 말하기를 왕이여 내가 왕의 종이니이다. 이왕에는 왕의 부친의 종이었더니 내가 이제는 왕의 종이니이다 하면 내가 나를 위하여 아이 도벨의 모략을 폐하게 하리라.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이 너와 함께 거기 있지 아니하냐. 내가 궁중에서 무엇을 듣든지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고하라. 저희의 두 아들 곧 사독의 아이 마스와 아비아달의 요나단이 저희와 함께 거기 있나니 물은 너희 듣는 것을 저희 편으로 내게 기별할지니라. 다윗의 친구 후세가 곧 성으로 들어가고 압살론도 예루살렘으로 들어갔더라.